환하게 웃어요. 난 걱정하지 마요. 난 지금도 이렇게 웃자.
울었어. 서러워서 눈물이 막 쏟아지는데. 복수해도 되냐?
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. 라라라라라라라 날 사랑.
네 얼굴 보자고 유료 결제를 또 했다 내가.
네가 날 갖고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어. 근데 차은상은 안 돼. 걘 건들지 마. 이 세상 모든 문턱을 넘을 수 있게 해줄게.
뭘 또 이렇게 받아쳐. 완전 신나게.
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?
역시 선배는 욕할 때 목소리가 좋네요.